속보입니다. 먼저 정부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신년 메시지를 통해 2026년을 도약의 해로 규정하며 남북관계 개선과 경제 회복을 핵심 국정과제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한반도 긴장 완화를 성장 전략의 한 축으로 강조하며 외교안보 기조 전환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정부는 기획재정부 예산 기능 분리를 골자로 한 예산기획부 신설을 본격 추진 중입니다. 재정 통제력 강화가 목적이지만 관료 조직 비대화와 권한 집중을 둘러싼 논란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회는 오늘도 강대강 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은 정보통신망법 개정안, 이른바 허위정보 규제 법안입니다. 여당은 사회적 피해 방지를 강조한 반면 야당은 표현의 자유 침해라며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수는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 사법 리스크입니다. 특검 측의 중형 구형 이후 정치권에서는 책임 공방과 정쟁이 다시 격화되는 모습입니다. 정치권은 현재 협치 실종, 민생 실종이라는 비판에 직면해 있습니다. 다가오는 지방선거를 앞두고 여야 모두 지지층 결집에 집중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하는 정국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함께하세요.